절대 뒤는 안 내주겠다. 탈락입니다. 저 때의 여도링은 뒷모습을 많이 보여줬다. 자, 하이도링 반갑습니다. 반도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 바로 진짜를 찾아라. 우! 제가 요즘 고민이 드는 게 있습니다. 항상 생명체는 왜 항상 그 등급 같은 게 붙을까? 왜? 어째서? 나는 이해가 안 갔어요. 한우 S 플러스 막 A 플러스 C 등급 막 택 막 이렇게 존재하잖아. 근데 이제 사람들도 그런 등급이 있지 않을까? 제가 이전에 전성기 시절, 그 시절을 조금 추억 회상하여 오늘 진정한 S 플러스를 찾는 컨텐츠를 준비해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여기에 엄청난 여도링들이 많이 있어요. 이 수많은 그림자 분신 애들 중에서 진짜 S 플러스를 찾아야 돼요. 와, 똑같은데? 잠깐만, 좀 다른 걸 좀 찾아보자. 아, 이 둘이 비교해봤을 때 이 친구가 좀 더 허벅지가 굵은 느낌 있어. 일단 이 친구 탈락. 나를 향해 도네? 뒷모습을 좀 보려고 했는데 절대 뒤는 안 내주겠다. 탈락입니다. 저 때의 여도링은 뒷모습을 많이 보여줬다. 카와이 무브의 정석을 모른다. 탈락. 오케이, 다음. 아, 이 친구는 조금 다른 게 있나? 다 똑같이 생겼어. 짭이다. 탈락. 탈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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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락. 뭐지? 진짜 차이가 없는데 얘들아? 와, 야, 이렇게 복제품을 보는데 차이가 없는 거 처음 보네. 그래도 오리지널이랑 커피랑 엄청 조금씩은 다른 게 있어. 엄청 조금씩은. 어? 이 친구 목이 살짝 없다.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이거? 뭔가 마네킹을 세워다 놓은 느낌. 아, 이 친구는 되게 FPS 게임을 잘하게 생겼어. 참고로 저는, 아, 저가 아니지, 여도링은 FPS 게임을 개 못합니다. 이제 너는 FPS 게임을 잘할 것 같으니까 탈락! 너는 되게 섹시 댄스를 잘 출 것 같구만. 참고로 여도링은 그런 거 못 춘다. 탈락! 탈락! 반짝반짝거리는 별 모양. 이게 뭔가 환하지 않다. 탈락! 이 친구는 지금 우리 학교는 아세요? 지우학에서 딱 이제 좀비 탁 물리잖아. 이런 느낌이야. 뭔가 생기가 없어. 뭔가 피부가 많이 푸석푸석한 친구야. 그래서 너도 탈락!
지랄하고 자빠졌네.
우리 여도링은 굉장히 피부가 말랑말랑하다고. 아! 이 친구는 드라마 같은 데에서 나는 사실 우리 아빠 딸이 아니야! 정체를 알아버린 그 순간의 여도링을 표현된 것 같은데, 이제 바닷가의 낭떠러지에서 떨어지기 10초 전에 그 여도링이 아닐까. 하지만 우리 여도링 그렇게 부정적인 사고 없습니다. 항상 긍정적인 친구야. 너도 그러기에 탈락! 어야, 존내 많아. 지금 내가 누구누구 봤더라?
죽는 거야, 내가 이런 개나리를 봤나?
<laughs> 내가 누구누구 봤더라?
야, 이 십장생!
이 친구 봤고 이 친구 봤나? 다 똑같잖아! 다 똑같잖아!
소리 안 하고 원하는 대로 다 주니까 나를 지금 바보로 하는 거야.
똑같잖아. 다 똑같잖아. 다 짭이야. 너희들도 정말 내가 짭이라고 생각을 해?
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 다음엔 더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 갸루. <laughs> 이렇게 됩니다. 대박이죠. 더블 갸루.